안녕하세요. 메이트 성형외과의 김근식 원장입니다. 오늘은 실제 사례를 전후 사진을 통해서 어떻게 변화됐는지 최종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케이스는 이제 앞트임 복원 사례인데요. 수술 전 사진을 보시면 예전에 앞트임을 하셨는데도 몽고주름은 그대로 남아있고 빨간 살이 많이 보여서 병원을 찾아주셨고요. 한 달째 사진을 보시면 많이 개선된 것을 알 수 있는데, 일단은 수술 전에 있던 몽고주름은 복원 후에 오히려 풀어졌죠. 이 수술에서 핵심은 어, 정확하게 내부 고정을 잘 해서 다시 벌어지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고, 두 번째는 이제 눈이 너무 작아지지 않게, 그리고 또 너무 디귿자 모양으로 복원되지 않게 기존의 눈 모양을 살리면서 좀 더 아름다운 느낌으로 바꾸는 게 이 수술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